무더운 오후 방안 선풍기를 틀려 하자 선풍기가 안 틀어졌어요. 누가 선풍기를 부셨을까요?
와이파이도 안 잡히고 선풍기도 고장나고 오늘 왜 이래요?
제가 뭘 만졌겠어요? 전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요.
조금 덥긴 한데 괜찮아요. 전 모르는 일이에요.
상위 삼 퍼센트 똑똑한 두뇌를 가진 사람만 이 문제의 정답을 맞출 수 있어요. 주어진 시간 안에 정답을 맞춰보세요. 정답을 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가장 먼저 댓글을 남겨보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정답이 공개됩니다.
정답은 C. 선풍기 손잡이에 붉은색 자국이 있어요. 무대 리허설 도중 카푸치노 아사시노의 마이크가 갑자기 꺼졌어요. 누가 마이크 선에 손을 댄 걸까요?
나? 무슨 소리야? 리허설 구경만 했다고.
콘센트 근처요? 아니요, 전 무대 쪽엔 거의 안 갔어요.
그냥 졸다가 일어났는데 갑자기 무슨 일이에요?
주어진 시간 안에 정답을 맞춰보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정답이 공개됩니다.
정답은 A. 마이크에 묻은 붉은색 소스 자국, 바로 A의 발에서 똑같은 게 발견되었죠. 트랄레로 트랄랄라의 운동화가 젖은 채 찢어져 있어요. 누가 트랄레로의 운동화를 찢었을까요?
전 벤치에만 있었어요. 운동화는 못 봤어요.
물 있는 데엔 안 갔는데요. 의심하지 마세요.
수건은 그냥 들고 있었어요. 제가 그런 짓을 하겠어요?
주어진 시간 안에 정답을 맞춰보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정답이 공개됩니다.
범인은 C. 수건에 묻은 파란색 운동화 섬유가 결정적인 단서였죠. 바이러스 감염 삼십칠 일째. 점점 이상해지는 동료들 속에서 단 한 명만이 아직 감염이 되지 않았어요. 과연 누구일까요?
왜 그렇게 봐? 나 멀쩡해. 우리 같이 살아남았잖아.
내가 좀 이상해 보인다고? 진짜 괜찮은데요.
드래곤이, 진정해. 난 완전 멀쩡하다고.
주어진 시간 안에 정답을 맞춰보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정답이 공개됩니다.
정답은 C. 팥 핫스팟만 눈이 정상이에요. A와 B의 눈은 이미 정상이 아니죠? 좀비 바이러스 감염자가 속출하는 가운데 이 셋의 행동이 수상해요. 과연 감염된 것은 누구일까요?
좀 피곤하긴 한데 그렇다고 좀비 바이러스라니.
잠깐 화장실만 갔다 왔어요. 좀비는 보지도 못했어요.
왜 날 자꾸 의심하는 거야? 괜찮다고 몇 번을 말해.
주어진 시간 안에 정답을 맞춰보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정답이 공개됩니다.
정답은 B. 눈빛이 흐리고 온몸에 바이러스가 퍼지는 듯 울긋불긋해요. 하늘에서 주먹만한 우박이 떨어지고 있어요. 과연 누가 살아남을까요?
딱딱한 종이 박스니깐 버티겠지?
여기 밑으로 들어와. 이쪽이 훨씬 안전해.
나무 밑으로 들어와. 빨리!
주어진 시간 안에 정답을 맞춰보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정답이 공개됩니다.
정답은 B. 철제 선반 밑에 숨은 트리피 트로피 트로파 트리파. 종이 박스는 찢어졌고 나무는 충격을 버티지 못했죠. 갑작스러운 진동과 함께 지진이 일어났어요. 가장 올바르게 행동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밖으로 나가야 돼. 창문 열어 빨리.
재빨리 가방을 챙겨서 나가야 해.
가만히 있어. 여기 밑에서 버티는 거야.
주어진 시간 안에 정답을 맞춰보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정답이 공개됩니다.
정답은 C. 지진이 일어나면 우선 책상 밑이 가장 안전해요. 홍수가 나서 물이 빠르게 차올랐어요. 이 상황에서 가장 올바른 행동을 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다른 생각 말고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돼.
딱 이것만 챙기고 도망가자. 금방 갈 수 있어.
저쪽 문으로 들어가서 문을 꽉 잠그는 거야.
주어진 시간 안에 정답을 맞춰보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정답이 공개됩니다.
정답은 A. 페로첼로 레몬첼로. 홍수가 나면 우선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게 가장 안전해요. 갑자기 산이 무너지고 산사태가 일어났어요. 키위트 반디토 일행 중 올바르게 행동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위 옆에 딱 붙어서 숨어 있으면 괜찮을 거야.
위로, 위로 뛰어야 돼.
평지에서 쭉 달려 빨리!
주어진 시간 안에 정답을 맞춰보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정답이 공개됩니다.
정답은 C. 산사태 상황에서는 반대편 위쪽으로 빠르게 대피해야 해요. 갑자기 산 위쪽에서 검은 연기와 화산재가 터져나왔어요. 과연 누가 가장 빨리 대피할까요?
어? 뭐야? 이게 진짜 터진 거야? 으아! 무서워! 어떡해!
말할 시간 없어. 아래로 가자.
주어진 시간 안에 정답을 맞춰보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정답이 공개됩니다.
정답은 C, 코코시니 마마. 위기 상황에서는 판단보다 행동이 먼저입니다.